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도청에서 사법개혁에 대한 법원 내부 우려에 대해 언급한 내용을 전해드릴게요. 그는 사법개혁이 사법부가 스스로 초래한 문제라고 말하며 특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도 언급했답니다. 정 대표는 페이스북에서 전국 법원장들이 민주당의 사법개혁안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사법부도 개혁 논의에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즉, 사법부가 자초한 문제라는 입장을 강하게 드러낸 것이죠. 정청래 대표는 다 자업자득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조희대 대법원장이 재판 독립을 보장해야 한다고 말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특히 과거 대선에서 대선 후보를 바꿀 수 있다는 오만한 발언이 재판 독립과 대치된다고 주장했어요. 이번 발언은 사법개혁의 필수성과 사법부의 독립성을 재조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정 대표의 말처럼 사법부가 과거의 문제를 반성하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는 점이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현재 민주당은 사법개혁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것은 대법관 증원, 추천 방식 개선, 법관 평가, 판결문 공개 확대와 같은 다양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요. 이러한 개혁이 실제로 시행된다면 사법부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